조동일문화대학, 조동일강좌, 남불문화기행 선진국의 허실. 조동일강좌, 남불문화기행 선진국의 허실 제1부 제5강. 남불문화기행 제1부 그림을 구경하고 제1강 왜 불국인가 에서 제14강 니스의 현대미술관까지 강의 순서입니다. 제1부 그림을 구경하고 제5강 남불의 미술관. 조동일 학술원 회원은 불문학, 국문학, 세계문학으로 시선을 돌리면서 학문을 해왔습니다. 불국이라고 불러야 더욱 친근하다고 여기는 프랑스를 다시 방문하고 남불 문화를 미술에 중심을 두고 이모저모 살피는 여행을 하면서 얻은 성과를 나누어 가지는 방송을 합니다. 유럽 문명의 절정을 보여주던 선진국이 기울어지는 것을 보고 우리가 감당해야 할 임무를 생각해야 한다고 합니다.
불국은 미술의 나라이고 미술관의 나라이다. 미술관이 아주 많다. 작은 도시에도 미술관이 몇 개씩 있다. 누구나 미술관에 드나들면서 즐거움을 누린다. 이것은 나라의 특징이면서 문화 선진국의 징표이다. 한국은 미술관이 많이 모자라는 것을 알아차리고 분발해야 한다. 불국 여행을 할 때마다 느낀 바를 재확인한다. 불국에서도 남불은 미술의 고장이고 미술관의 고장이다. 곳곳에 미술관이 있고 그 지방의 화가나 그 지방에 와서 정착 활동을 한 화가의 그림을 특히 소중하게 전시하고 있다. 미술관 명단을 다 들은 것은 부질없는 일이고 다 찾아가는 것은 불가능하다. 화가들이 요일을 지정해 자기 화실을 공개해 작품 구경을 하고 구입할 수 있게 하는 것까지 보태면 미술관이 거의 무한하다고 할 수 있다.
이번 여행을 하면서 찾아간 미술관 명단만 든다. 15일 동안 미술관을 이 정도로 돌아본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한다. 작가와 작품에 대해서는 다음에 말하기로 하고 우선 찾아간 미술관만 열거한다. 마르세유 미술관은 우람한 궁전에 자리 잡고 있으며 규모가 큰 고전 미술관이다. 근대 미술도 일부 전시하고 있는데 마르세유 화가들의 작품이 놀랍다. 캉티니 미술관이라는 곳에서 근현대 미술을 별도로 전시했다. 님머 미술관은 고전 미술관이다. 현대 미술관에서는 피카소 특별전을 하고 있었다. 아비뇽 교황 궁전에 인접한 작은 궁전이라고 하는 곳이 고전 미술관이다. 기독교 종교화를 많이 전시하고 있는데 이태리 것들이 다수를 차지했다. 칼베 미술관이라는 곳에서는 고전 미술에서 현대 미술까지를 전시했다. 아비뇽의 화가 그리 볼랐으나 크레망 브랭의 그림이 볼만하다. 마르세유 출신의 세이소가 대담한 필체로 그린 풍경화 놀랍다. 엑상프로방스 그라네 미술관은 그리 크지 않은 규모이고 고전 미술에서 현대 미술까지를 전시하고 있다. 그곳 화가 세잔의 그림은 몇 점뿐이고 볼만한 것은 하나뿐이어서 유감이다. 앙티브 피카소 미술관은 화가가 머물면서 그림을 그린 고성에 자리 잡고 있다. 내려다 보이는 바닷가 경치가 절경이다. 그런데 피카소는 절경과는 무관하게 늘 하던 작업을 했을 따름이다. 페이네 미술관 그리고 웃기는 소매라고 하는 이곳은 예정에 없었는데 우연히 들렸다. 포스터, 삽화, 만화 등을 웃음을 자아내는 수법으로 그린 것들을 전시하는 곳이고 수법이 뛰어나고 세상을 풍자하는 주제가 놀라웠다. 피카소 비교해 할 말이 많아 다시 다룬다.
니스 미술관에는 고전 미술도 있으나 근대 미술이 알찼다. 니스의 화가 마르탱 소바고가 자기 고장 거리 풍경을 인상 깊게 그렸다. 뒤피가 남불에 와서 제작한 풍경화를 여러 점 전시했다. 마티스 미술관은 이스 생애를 마친 거장에 관해 알려주기에는 전시작품이 너무 빈약하다. 샤갈 미술관은 벽면을 메운 대작들이 강렬한 색채를 뽐내는데 기독교 성서를 주제로 한 것들 뿐이어서 오래 보면 단조롭다. 근대 및 현대미술관은 이름과는 달리 현대미술 일색이다. 니스가 현대미술의 산지임을 다양한 방식으로 보여주는데 특별히 평가할 것이 없고 미술이 종말로 치닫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 허망했다. 옥상에 올라가 시가지를 바라보는 것으로 위안을 삼았다. 몽펠리에 파브르 미술관은 고전 미술에서 현대미술까지 모두 전시한다. 그 지방 화가 바질의 작품이 여러 점 있다. 바질과 르누아르가 서로 그린 초상화가 흥미롭다. 모네가 그린 바질 초상화도 있다. 발레리 박물관은 시인 발레리의 유품을 전시한 곳이다. 원고, 출판물과 함께 그림도 있고 조각도 있다. 해변의 묘지라는 시의 초고 수정본이 흥미롭다. 이 시 전문을 뒤에 소개한다. 발레리 유품은 2층 한쪽에 있고 나머지 공간은 미술관으로 이용한다. 그 고장 풍경을 그린 그림을 많이 모아놓았다. 박물관 앞 바다 쪽은 해변의 묘지며 발레리의 무덤도 거기 있다. 페르피냥 야생트리고 미술관에는 그 고장 출신인 루이 14 시대의 궁정화가 이름을 미술관에 붙였다. 뒤피가 한동안 머물면서 그림을 그린 것을 자랑스럽게 알리고 작품을 전시했다. 자기 고장 화가 보질, 미국 화가 만프레드의 풍경화도 있다.
나르본느 미술 및 역사 박물관이 대주교 궁전 안에 있다. 고전미술과 근대미술 작품을 전시한다. 그 지방 화가 보질의 그림을 볼 수 있다. 오리엔탈리즘 그림 특별전을 하고 있다. 이에 관해 별도로 논의한다. 디용 미술관이 거대한 규모를 하고 많은 고전미술을 전시하고 근대 및 현대미술도 있다. 그 가운데 오래 기억할 루벤스의 걸작이 있어 별도로 논의할 예정이다. 모네 그림도 몇 점 좋은 것을 보여주었다. 미술관 이름만 잔뜩 열거해서 미안하다. 가서 무엇을 보았는지 다음 순서로 차근차근 말하기로 한다. 있는 대로 다 보지 않고 골라서 보았다. 본 것을 다 말하지 않고 골라서 말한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께서는 조동일 문화대학의 두 번째 강의인 조동일 교수님의 남불문화기행을 듣고 계십니다. 이 강의는 1부 14강, 2부 16강 모두 30강으로 이루어집니다. 구독을 누르고 강의를 수강하신 다음 논평을 써서 제출하시면 평가 등급이 기입된 수료증을 보내드립니다. 수강 사실은 강의마다 댓글을 달아 표시하시면 됩니다. 논평을 제출할 주소는 30강 말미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강의는 첫 번째 강의 창조주권론과 동시에 진행되고 있으니 함께 관심을 가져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창조주권론은 세계사의 대전환기를 맞이하여 한국과 우리 개개인이 무엇을 해야 할 것인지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조동일 문화대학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이상 강의 진행과 낭독을 담당하는 이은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